안녕, 토실토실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찌따님께서 보내주신 선물 후기인데요. 아니, 이게 갑자기 깜짝 선물이 온 거예요. 진짜 저도 모르게 이렇게 서프라이즈라고. 저도 진짜 이거 찌따님 도무송 때문에 알았거든요. 제가 이거 실시간에서 뜯었는데 갑자기 찌따님 거 아니냐고 제가 그랬었거든요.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찌따님 진짜 뭐예요. 저 영상도 바로 찍고 카톡도 바로 안 말했는데 빨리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천칠십 원에 저한테 직납해 주셨고요. 진짜 감사합니다. 요렇게 이쁜 글씨로 주소까지 써있는데 제가 이거 두 번째 촬영이에요. 첫 번째 촬영 때 주소를 까버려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시 주소를 가리고 왔습니다. 진짜 찌따님 진짜 감사합니다. 이 모찌 베이커리 너무 귀여워요. 이거 살리고 싶었는데 아. 이렇게 서프라이즈. 와! 아, 진짜 찌따님 왜 갑자기 이게 뭘까요? 이거 살리고 싶은데. 살리고 싶다, 살리고 싶다, 살리고 싶어요. 찌따님 진짜 감사합니다. 우편인데 진짜 벌써 도착했는데 대체 언제 보내신 걸까요? 어떡하면 좋아. 아! 찌따님 너무 무서워. 와! 저 진짜 이거 진짜 하고 싶거든요. 영상 볼 때마다. 요것도 진짜 저 이거 진짜 좋아해요. 제 친구랑 같이 좋아하는 건데 이거 진짜 와, 진짜 세상에 비엔나! 저 진짜 진짜 이 세 개 진짜 꼭 가지고 싶거든요. 이 따끈따끈한 선물, 이 따끈따끈한 선물까지 진짜 이 네 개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 떡메데도 저 맨날 영상으로만 보던 이런 초코베어, 이거 크림베어, 이거 진짜 아, 이게 뭐예요? <laughs> 이거 새학기 때 학교 가서 가져가서 애들한테 자랑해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이렇게 이쁜 물품들을 진짜 이게 진짜 와 진짜 너무 이뻐요. 와, 이거 진짜 실제로 보니까 진짜 너무 이쁜데요, 여러분들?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, 진짜. 이거 진짜 정말 잘 쓰도록 할게요, 찌따님. 진짜 감사해요. 진짜 아, 이거 어떡하면 좋아, 진짜. 아, 저도 선물 보냈는데 진짜 찌따님 선물이 짱입니다. 진짜 서프라이즈 완전 대성공인데요, 찌따님. 진짜 감사합니다, 찌따님. 선물 진짜 잘 쓸게요. 이거 새학기 때 이거 앞으로 이거 한 권씩 한 권씩 한 권씩 꼭 세 권 쓰는 거 꼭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진짜 감사합니다, 찌따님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모두 안녕.